최근에 이 친구들이 힙소, 즉 속임수 과정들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것을 봤을 때 이번 동작도 힙소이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어차피 저녁에도 변동성이 아주 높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실패를 하면 큰 데미지 없이 갈 수 있고 오히려 수익이 나면 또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전 지금 자리를 힙소라고 첫 번째 인식하고 어, 매도로 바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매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육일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열띠 매매 끝에 어렵사리 수익을 확보하고 마감을 해놓고 이제 오늘장 준비하는데요. 음, 일단 오늘 개장 전에 발표됐던 마이크론 때문에 아침부터 시세가 굉장히 뜨거운 편입니다. 문제는 이제 오늘 저녁에도 굉장히 뜨거운 재료들을 싸그리 깔고 있다 보니까 꽤 만만치 않은 분위기가 조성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주 월요일이 생각납니다. 오전부터 빠르게 반응해 줄 때 내가 어떻게 대응했을 때 결과가 좋았는지 이 부분이 너무나 간단하게 떠오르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제가 매매를 조금 빨리 빠른 템포로 가져갈 것입니다. 어제는 좀 재보는 과정을 했다고 하면 오늘은 바로 투입하는 전략을 쓸 것이고요. 이 구간은 일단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위치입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당 위치에서 일단 밴드가 열린 자리라고 인정해줘야 됩니다. 해당 구간은 밴드가 열렸습니다. 직전에 있었던 저항 밴드를 지금 뚫어냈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면 이건 돌파입니다. 그래서 돌파인데 최근에 이 친구들이 힙소, 즉 속임수 과정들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것을 봤을 때 이번 동작도 힙소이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어차피 저녁에도 변동성이 아주 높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실패를 하면 큰 데미지 없이 갈 수 있고 오히려 수익이 나면 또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전 지금 자리를 힙소라고 첫 번째 인식하고 어, 매도로 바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오후장에 접근하기보단 지금 전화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지금 진행해서 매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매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고요. 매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나스닥 이공삼이오 점 오공 매도 일, 손절가 나스닥 이공삼 칠공공공 잡고 대응합니다. 자, 지금 폭을, 손절폭을 조금 주는 게 지금 탄력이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데 이게 아침이라 호가가 없어서 순간적으로 이게 한 십 피, 이십 피 정도는 그냥 떠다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통 잡는 삼십 피 내외를 잡으면 자칫하면 그냥 잘려버릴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마이크론이 지금 실적 때문에 시세가 꽤 펌핑돼 있거든요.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꽤 펌핑돼 있어서 순간적인 힘이 있을 수 있어서 굳이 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잡고 대응할 거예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십일 시 팔 분 체결됐습니다. 자, 일단 체결됐고요. 지금 보시면 고점이 뭐 중요한 고점은 아닌데 어, 몇 틱, 몇 포인트는 그냥 가뿐히 넘겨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힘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따라가긴 좀 불편하고 저는 때린 건데 그렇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잡고 여유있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보죠. 제가 지금 가장 우려하고 있는 건 저녁 시간이에요. 뭐 하루 이틀 보는 지표가 아니긴 한데 지금 연준 쪽 발언들을 계속 좋게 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중국 쪽 장을 봐도 이게 이제 금리빨이라고 하죠. 네, 이제 정책, 부양정책빨이 시장에서 생각만큼 오래 안 가요. 왜 효과성이. 지금 얘들도 보면 상승폭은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탄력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을 고려해보면 오늘 그 멘트가 나오는 시점에 애매한 변곡점이 형성될 가능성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전에 그 알 수 없는 판세에 제가 들어가서 싸울 자신은 없고 그 전에 끝내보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죠. 지금 여기죠. 이런 식으로 툭툭 십 포인트는 그냥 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짧게 잘못 쳐놓으면 그냥 물량 잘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해놨다. 또 금방 흘러내려 버리죠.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기다려 볼 겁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중간 쪽으로 톡 치는 자리에서 끊어져 버렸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건데 이건데 또 나와 버렸습니다. 위쪽으로 지금 툭 치면서 또 끊어내 버리고 바로 밀려 버렸거든요. 굉장히 어중간해져 버렸네. 이건 지금 이게 지금 스탑 짜, 잘린 건데요. 다시 잡아야겠네. 바로 잘라 먹자마자 바로 내려와 버렸죠. 까다롭게 하구만요. 다시 갈게요. 이거는 그냥 때려야 돼요. 이거 기다리다가 날, 날라가 버리면 완전히 바보 돼버립니다. 자, 이게 손절가 잡기가 어중간해요.
주문 접수 완료.
손절가는 체결되고 힘 좀 보고 잡을게요. 아, 이렇게 물량을 따먹힐 때가 제일 난감한데요. 아, 딱 그 자리를 지금 따먹히고 가격을 다시 안 주고 있는데 지금 거의 들어가야 될 분위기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체결됐습니다. 이게 진짜 어렵네요. 파동이 순간적으로 훅 쳐가지고 순간순간 흔들기가 엄청 크네요. 체결이 됐는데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진짜 불편해요. 이게 라인 잡기가 너무 어려워서 호가가 없어서 그래요. 이런 거는 호가가 없으니까 그냥 점프를 뛰어다니다 보니까 이런 식인 거거든요. 뭐 아래쪽도 휙 이런 식으로 찍고 탁 튀고. 아, 방어라인 짜기 진짜 힘드네요, 이 자리가. 이거 어설프게 뭐 한 이백사, 이공사공 잡잖아요. 그냥 잘려요. 이거 뭐 순식간에 잘릴 수 있어요. 이공사일삼을 잡을 건데요. 네, 이공사일삼. 이게 어설피 잡으면 그냥 뜯겨요. 네, 어설피 잡으면. 어, 지금 두 시간 정도 전에 저희가 지금 익절가를 걸어두고 지금 놀고 있는 상태인데, 내리꽂는 각도의 모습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약간 속임수를 주고 빼는 것 같은데, 지금 걱정인 게 이런 스타일로 해서 뺐다 하면 이 아래쪽이 생각보다 많이 열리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최근에 이 시간대 이러한 형태의 패턴이 정말 많이 나와요. 제 최근 영상 다 이 시간대 익절이 많았었는데 오늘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조금 파동이 음, 묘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올려놓은 걸 얘네들 마이크론이 지금 제가 일부러 열어놨는데 얘가 지금 붙잡고 엔비디아가 따라간 상태에서 고가를 찍고 차익 실현을 맞으면서 밀려버리는 그런 구조거든요. 제가 많이 쓰는 표현으로 토끼몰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봐도 토끼몰이가 이렇게 보이는지, 예, 토끼몰이. 우리 위로 간다, 우리 위로 간다, 계속 이런 시그널을 주다가 가는 빠지는 거라 이렇게 해서 빠지면 조금 데미지가 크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우려감이 많아요. 목표가 엄청 늘리고 싶은 심정인데 영상으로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릴 건데요. 목표가를 엄청 늘리고 싶은 생각입니다. 아, 진짜 잘 빠는데 목표가 늘리고 싶다. 예. 근데 오늘 정해둔 원칙이 있어서 그냥 끊는 건데요. 이게 지금 확실히 조금 요즘 이 시간대 이 동작을 굉장히 많이, 어제가 조금 늦었고 어제 제가 두 시 넘어서까지 해가지고 영상을 편집 못했는데 어제도 수익으로 마감이 됐는데, 아, 근데 너무 패턴을 똑같이 이런 수법을 쓰면 프리에서 시장을 좀 들어 올려놓고 본장 됐을 때 차익 실현이다. 그러니까 본장이 결국 메인인데 이 사람들이 주거래가 있는 시간대에 매도세가 집중된다는 뜻이잖아요. 그쵸? 상당히 고민되는 파동이네요. 근데 원칙은 지켜야 되니까, 예, 원칙을 깰 수는 없어서 또 어제 너무 무리한 상태에 오늘 좀 연속적으로 무리하고 있어서 피로가 누적된 상태라 컨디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뭐 이번 달 이제 뭐 내일이랑 뭐 다음 주 하루 하면 끝나는데 무리할 필요 없죠. 큰 게 오는 것 같은데 음, 엄청 날카롭잖아요. 이게 시장을 계속 보고 있는 사람은 느껴지는 힘이 있, 있단 말이에요. 엄청 공격적이네. 자, 됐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이 완료되었습니다. 익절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좀 매매를 제가 좀 늦게까지 해서 좀 피곤하네요. 이번 달 뭐 전반적으로 지금 보면 그냥 설명하기 편하기 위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열어놨는데, 지금 이번 달 매매를 보면 제가 후반부에 지금 매매 수수료가 좀 많이 나왔어요. 수익률은 거의 똑같은데 거의 하루에 지금 백만 원씩 똑같이 지금 뽑고 있는데 매매 수가 많은데 지금 익절 시간도 거진 비슷해요. 익절 타임도 거진 비슷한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번 달은 사실 수익이 있어서 제가 무리를 안 하는 단계이긴 한데 이 구간이 뭔가를 좀 노린다고 하면 크게 좀 터질 수 있다고 보인다. 그러니까 지금 수익이 일정한 거는 제가 일정하게 잡는 것도 있지만 변동성을 그만큼만 딱 줘요. 어저께 영, 어, 어저께 영상을 못 봤구나. 어저께 영상을 보면 어제 제가 두 시에 딱 익절을 했거든요. 어제 두 시에 딱 익절을 했는데 익절을 하자마자 튀었어요. 어제. 어제 저희가 두 시에 익절을 했어요. 두 시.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바로 튀었거든요. 지금도 익절을 하자마자 더 밀리고 있긴 한데도 또 튀는 맛이 있어요. 근데 계속 같은 패턴이에요. 익절하면 튀고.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분봉을 보면 긴 거 설명드렸잖아요. 요즘 계속 이 패턴이 있다. 근데 이 패턴은 제가 생각하는 건 토끼몰이거든요. 이러한 토끼몰이를 계속하는 이유가 뭘까? 이 점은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내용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